리뷰에 앞서 저는 3D 프린터는 완전 처음 사는 사람이고요. 그래서 3D 프린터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 알아보다가 엔더3가 가장 초보에게 혹은 뭐 처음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적합하다고 해서 구입을 했는데, 원래 엔더3나 엔더5를 알아보다가 엔더3 중에서 V2라고 신버전이 나와서 그걸로 이제 구입을 했습니다. 일단 저는 알리익스프레스 오피셜 판매자가 파는 게 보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계산하니까 대략 한 30, 한 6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그래서 그거를 살까 했는데 찾아보니까 제가 구입할 당시에 그 11번가에서 29만 2천원에 배송비 3만원 해가지고 한 32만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어가지고 요거를 구매했습니다. 당시 알리익스프레스가 36만원 정도였기 때문에 한 4만원 정도 싸게. 근데 제가 구매하고 나서 보니까 그 옥션에서 요거보다 또 한 3만원 정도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구매를 하실 분들은 옥션이랑 이런 데 몇 군데 찾아보시면은 배송비 포함해서 한 30만원 정도면 구매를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그리고 제가 구입을 해서 왔는데 얼마 정도 걸렸냐면 6월 29일 날 구매를 했습니다. 6월 29일 날 구매를 했는데 이틀 만에, 그러니까 7월 1일 날 한국에 도착이 했어요. 금방 며칠 내로 받을 수 있겠다 싶었는데 이때부터 계속 대기를 하더라고요. 대기를 해서 알아보니까 엑스레이 검사를 해야 되는데 물량이 많아가지고 그게 좀 며칠 걸린답니다. 짧게는 한 5일에서 길게는 10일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6월 29일 날 구매를 하고 실질적으로 배송을 받은 거는 7월 9일이에요. 정확히 열흘 정도 걸렸죠. 그리고 관세는 부가세, 관세, 창고료 그리고 그런 네 가지 항목이 있던데 다 해가지고 55,000원 정도 납부를 했습니다. 29만 2천원에 배송비 3만원, 관부가세 55,000원, 대략 37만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박스가 큰 게 이렇게 라면 박스만한 게 오는데요. 이걸 가지고 제가 원래는 직접 이렇게 조립기를 좀 찍어 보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국내에 아직 엔더3 V2 조립 영상이 없어서 제가 한번 찍어서 올리려고 했는데, 일단 제가 3D 프린터를 처음 사용하다 보니까 어떻게 조립하는지를 몰랐어요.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해서 그 매뉴얼이 들어있는데 매뉴얼이 좀 잘 돼 있습니다. 생각보단 잘 돼 있어요. 제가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중국 제품들이 그 매뉴얼 좀 대충 돼 있잖아요. 그래서 잘 돼 있는 편인데, 그러니까 매뉴얼 보고 하나하나 이렇게 조립을 했는데 이 매뉴얼대로 하게 되면은 한 두 번 정도 다시 풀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다 하고 이제 영상을 올리려고 봤더니 엔더3 구입을 하시면 그 안에 8GB짜리 micro SD 카드가 같이 하나 동봉이 되어 있는데, 그 파일을 열어봤더니 그 안에 이렇게 엔더3 unboxing and operation이라고 동영상이 들어있어요. 동영상을 실행하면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엔더3에서 이제 기존 엔더3하고 엔더3 V2하고 달라진 점이 첫 번째로 보시면 이쪽에 있는 LCD입니다. 이게 이제 기존에는 이렇게 아이콘이 아니고 이거보다 훨씬 작은 걸로 되어 있고 거기도 그냥 영어로만 되어 있었거든요. 근데 좀 더 화면이 크고, 근데 이것도 터치는 아니에요. 터치는 아니고 그냥 액정만 좀 커졌고 보기가 조금 편해졌다는 거. 그리고 기존에 제가 엔더3를 써보진 않았는데 기존 엔더3 보니까 이 뒷부분이, 여기 뒷부분이 이렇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기존 엔더3는 여기 기판이 다 나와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더 변경이 되었고, 그 다음으로 변경된 부분이 이쪽 노즐 부분인데, 노즐에 여기 팬이 들어있고요. 켜 있는 상태거든요. 이 노즐에 팬이 들어있고 노즐 덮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기존에는 이런 그 덮개가 없고 그냥 이렇게 약간 오픈형이라고 해야 되나? 그 네모나게 좀 이쁘진 않게 되어 있었는데 요거는 좀 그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하부 프레임이 기존 엔더3 같은 경우는 여기 2020 프레임이고, 엔더3 프로는 요게 똑같이 이제 이렇게 좀 두꺼운 4040으로 되어 있는데 V2도 요게 이렇게 4040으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베드가 이거 유리 베드인데, 유리 베드가 기본적으로 장착돼서 나옵니다. 뭐 자석 베드가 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실제로 물건을 받고 나니까 베드는 유리 베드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 외에 하부에 이렇게 트레이가 하나 있는데 요거는 기존에도 없는 상태에서 이제 출력을 해가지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렇게 트레이가 있으니까 좀 더 깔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니까 여기에 이제 이런 육각 렌치가 다양한 사이즈로 오거든요. 여기다 넣어 놓으면은 깔끔하게 보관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이지는 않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업그레이드가 된 게 요 밑에 있는 메인 보드가 기존에 엔더3 같은 경우는 8비트로 되어 있어 가지고 좀 이 모터나 이런 쪽에 소음이 많이 나서 시끄러웠거든요. 그래서 이제 엔더3나 엔더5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그 업그레이드가 요 메인보드를 32비트로 업그레이드를 하신다고 해요. 근데 참고로 요 지금 V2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32비트 메인보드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제가 한번 켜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켜게 되면은 노즐하고 밑에 메인보드 팬이 소음이 많이 나는데, 이 소음이 지금은 이제 대기 상태니까는 많이 안 나는데 제가 한번 테스트로 출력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출력을 누르면 노즐 온도가 올라가고 그러면서 점점 소음이 강해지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게 지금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는 분들은 이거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체감하시기가 사실 힘들어요. 마이크를 뭐 가까이 대면 당연히 소음이 크게 들릴 거고, 마이크를 멀리 대면 작게 들릴 건데, 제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최대한 어떤 소음하고 비슷하다고 느끼실 수가 있는지를 말씀을 드릴까 고민을 해보다가, 그 위쪽에 보시면 여기 지금 작업실에 제가 음식을 안 해 먹기 때문에 후드가 있거든요. 후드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후드를 키면은 바람 소리가 이렇게 blower 소리가 많이 들리는데, 제가 느꼈을 때는 실제 작업할 때 소리가 저 blower 소리랑 거의 비슷합니다. 크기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래서 아마 집에 쓰시는 분들이 소음이 어느 정도인지 체감을 하고 싶으시면은 주방에서 사용하는 이 후드를 켜서 대략 그 정도 소음이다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하시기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처음에 출력한 출력물입니다. 잘 보시면 이렇게 나왔는데 살짝 출력하면서 옆으로 밀렸는데, 그래서 몇 개를 더 뽑아봤거든요. 그랬더니 다른 것도 동일하게 이렇게 한쪽으로 밀려서 출력이 됐습니다. 왜 그런가 찾아봤는데 이게 3D 프린터 설정이 좀 어려운가 뭐 그렇게 어렵지 않게 생각했는데, 알고 봤더니 그 위에 3D 프린터 벨트가 있는데 조립할 때 그 고무 벨트를 제가 반대로 꼈어요. 톱니바퀴가 있는 쪽을 아래로 가게 해야 되는데 바깥쪽으로 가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왔다 갔다 하면서 밀린 겁니다. 그거를 벨트를 새로 장착을 하고 뽑아 보니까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출력이 됩니다. 이렇게 많이들 뽑는 문어를 한번 뽑아봤는데 보시면 문어가 좀 지저분하게 나왔죠. 구조가 복잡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찾아봤는데 사실 그 leveling을 잘해야 된다고 하잖아요. leveling을 대충 했어요. 그냥 대충 종이 뭐 대충 처음 하는 거니까 빨리 뽑아보고 싶어가지고 대충 이것저것 하고 하니까 이렇게 안착이 잘 안 돼가지고 뭉개져 가지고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leveling을 다시 똑바로 한 다음에 새로 문어를 뽑았더니 이렇게 잘 출력이 됐습니다. 요 정도 문어 장난감 같은 경우는 요 정도 나오는데 대략 한 5시간 정도 테스트로 다양하게 이렇게 뽑아봤는데 전반적인 출력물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Bed leveling을 하실 때 이렇게 종이를 A4지를 넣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갈 듯 말 듯 할 정도로 하라고 하시는데, 제가 해보니까 약간 좀 빡빡하게 하는 게 안착도 잘 되고 좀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군데를 하긴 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네 군데 좌우 뭐 이렇게 네 군데가 좀 안 맞더라도 가운데가 최대한 잘 좀 빡빡하게 맞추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직접 다 해보셔야 어느 정도 감이 생기셔야 오실 것 같은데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저도 나중에 써보고 auto leveling이라고 그러죠. BL 터치 그걸 사서 낄까 했는데 굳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소음 부분은 소음이 어디서 나는지 계속 봤는데 노즐 소음, 노즐에서 나는, 노즐 안에 있는 팬이 소음이 많이 나지 않나 처음에 생각을 했는데 그 노즐에 있는 팬은 그렇게 소음이 크진 않은 것 같고, 보니까 그 메인보드 하단에 있는 아래쪽으로 메인보드 그 팬이 있거든요.
그게 소음이 가장 큰 것 같습니다. 어떤 분들 보면 저거 아예 메인보드 뭐 열도 많이 안 나는데 뽑아버려야겠다 해서 뽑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괜히 망가질까봐 그렇게는 못할 것 같고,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이렇게 저소음 팬을 팔더라고요. 두 개에 2,000원 정도. 그래서 요거를 지금 일단 4개를 구매를 했는데 아마 올려면 한 달 정도 걸리겠죠. 요거는 한번 제가 나중에 끼워보고 그것도 한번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출력 속도는 뭐 3D 프린터 자체가 처음 써보시는 분들은 상당히 느리다고 느낄 수가 있는데, 당연히 저도 처음 써보기 때문에 상당히 느렸어요. 테스트로 이 보드 손잡이가 부러져 가지고 이거 한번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만들어 봤는데, 요 정도 되는 사이즈 뽑는 게 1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물론 스탠다드 기준으로. 요거 조금 더 러프하게 뽑으면 더 빨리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뭐 1시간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1시간 정도에 출력을 했었고요.